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제는 교회에서 종려주일로 잘 보냈고요. 어, 종려주일이 무엇이냐면요. 어, 궁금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고난주일, 수난주일이라고도 하죠. 이 이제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어, 날이에요. 어, 이렇게 어제는 종려주일로 시작하여서 이번 한 주간은 어, 고난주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어, 예수님이 금요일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어, 주일날 아침에 부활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로 이렇게 음, 지키게 됩니다. 예, 오늘 말씀 한 구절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이렇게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황영웅 가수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황영웅 가수의 팬분들이 이래 대체적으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기도한다 그래요. 기도합시다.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내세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렇게 어, 기도하는 분들이 모여서 이 중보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저도 그 속에 포함이 됐고요. 어, 그 아픔을 어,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기도가 통하여서 이 황영웅 가수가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습니까? 더 우리 엔터테인먼트 기획사에 손을 잡게 됐습니다. 얼마나 잘 됐는지 몰라요. 아마 이제는 어, 이 기획사에서 이 황영웅 가수를 잘 다듬어서 멋진 모습으로, 예, 금도 그렇습니다. 금광에서 금을 캐면 쓸모가 없어요. 그 불 속에 그 재련이라 하죠. 넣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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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뜨거운 불 속에서 불순물은 다 제거하고 진정한 금만 끄집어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황영웅 가수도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 다 털고 일어나는 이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볼 만하죠.
이 모든 것들이 사랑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 어, 팬분들이 이 가수를 사랑하고, 예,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고 사랑은 모든 것을 덮습니다. 예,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아낸다고 어, 요한일서 사 장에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웃을 일도 눈물 흘릴 일도 슬픈 일도 많지 않습니까? 이 황영웅 가수가 노래를 부르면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이 어, 치유가 됐다, 암 수치도 떨어졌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이 사람이 이래 보면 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호르몬이 감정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웃을 때는 엔돌핀이 확 올라온답니다. 엔돌핀 잘 알죠? 내 마음이 평안할 때는 세로토닌이 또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사랑하게 되면은 어, 도파민 많이 들었죠? 도파민이 또한 이렇게 되고, 엔돌핀보다 사천 배나 어, 높은 많은 어, 다이돌핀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다이돌핀은 무언가에 감동될 때, 이게 어찌 보면 감동 호르몬이라고도 한답니다. 이 감동될 때 이런, 이런 어, 다이돌핀이라는 물질이, 어, 호르몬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울증도 날아가고 암 수치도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봐요. 이 황영웅 가수의 노래가 그렇다고 해요. 예, 그 중저음 보이스, 매력적인 그, 어, 목소리가 듣는 이들의 귀를 통하여서 이런 다이돌핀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가 봐요. 그래서 이런 좋은 어, 일들이 일어나고 하는데, 우리 어, 어, 팬분들이 하시는 말씀도 그래요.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 이제는 가슴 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일만 있을 거고요. 좋은 날만 있을 거고요. 그래서 어, 황영웅 가수께는 제가 어, 당부 아닌 당부를 좀 드릴게요. 어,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위하고 사랑하고, 그죠? 어, 환호하고 어, 위하는데 정말로 어, 좋은 선물들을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건강 잘 추스리고 건, 건강해야 무엇을 할 수 있으니까 건강하시고 어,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이렇게 우뚝 서는 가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것이 어, 패배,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지금 패배자라고 할지라도 그 우리 삶 속에 어, 구원자, 구원의 어떤 어, 분이 계셔야 돼요. 구원자 예수님, 우린 저가 어, 믿는 예수님 구원자예요. 저의 구원자입니다. 호산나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이렇게 구원자 호산나라고 부르게, 부르게 되면 질병에서도 회복되고 내 삶이 어, 실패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내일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꼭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잘 생각하면서 붙들면 좋겠습니다. 예, 어, 우리의 삶이 일 년 내, 어제 만우절이지 않았습니까? 만우절. 거짓말해도 넘어가는. 예, 이제는 사람들이 어, 좀 바르게 살아서 그런지 어, 만우절 같은 건 별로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저희 어렸을 때는 만우절 하면 막 거짓말을 하고 놀리고 웃고 깔깔대고 도망가고 이랬는데, 예, 이제는 조금 그런 것들이 약해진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삶이 일 년 내내 만우절이라고 하면 어떤 세상이 될까요? 생각, 생각만 해도 무섭고 끔찍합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이런 현상들이 우리 삶 속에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만우절로 생각하는지 거짓말이 판을 치고 거짓말이 사실화가 되고 거짓말이 진실성 있게 만들어 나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말이, 말이라는 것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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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가면 거기에 사실화 되듯이 그런 어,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어, 정신을 이럴 때는 정신을 가다듬고 차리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어, 분별력을 키워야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 쏠리고 저기에 쏠리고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하지 말고, 대체적으로 황영웅 가수의 팬분들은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하는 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나 사랑하니까, 위하니까 혹시 흠집이라도 날까봐 싶어서 조심스럽게 이 가수를 사랑하고 품는 것 같더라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그리하여서 우리 삶이 평화로운 삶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평화로운 삶을 어, 살아가는 오늘이 되고 내일이 되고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예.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